초대교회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직접 목격한 사람들로부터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 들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부활과 재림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고난과 핍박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극심한 고난과 핍박 중에서 오늘 당장이라도 주님이 오실 것이라고 기대하는 종말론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기독교 공인 이래로 이 세계관이 변질되기 시작하는데요. 로마 황제가 교회를 지배하게 되면서 교회는 급속하게 세속화가 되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스스로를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불렀고, 교회는 더 이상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고 이 세상에서의 권력과 성공을 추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후 사백십 년에 로마가 고트족에게 약탈을 당하게 되는데요. 예수를 믿으면 복받고 잘 살게 될 줄 알았던 로마인들이 이게 뭐냐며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교회의 권력을 방어하고 싶었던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방대한 저술을 통해서 기독교를 변호하는데요. 즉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오는 천년왕국의 해석을 뒤틀어서 이것은 미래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얘기가 아니라 지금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년왕국이다, 이렇게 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왕국인 옛날 로마는 망하는 게 당연하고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천년왕국이다. 교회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대리 통치한다라고 하는 신정정치의 교리를 만들어낸 것이죠. 이렇게 지금 이 세상이 천년왕국이라고 주장하는 학설을 무천년설이라고 합니다. 재림과 부활을 사모하는 종말론적인 세계관을 지금 이 세상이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현세상 중심의 세계관으로 완전히 뒤틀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지금이 주님이 다스리는 천년왕국 같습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게 말이 된다고 믿는 사람들이 전 세계 기독교인의 거의 대다수입니다. 거대한 미혹인 것입니다. 이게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굉장히 논리적인 데다가 천칠백 년 동안 이 논리를 발전시켜왔기 때문에 똑똑하고 논리적이고 많이 배우고 머리로만 성경을 이해하는 사람들일수록 지금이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이 무천년주의 교리를 잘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 범기독교적으로 봤을 때는 로마 카톨릭, 그리스 정교, 러시아 정교, 루터교, 장로교, 감리교 등 초대형 교단들이 다 이 교리를 따르고 있는데요.
전체 기독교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개신교도 장로교, 감리교 등이 다 이 무천년설을 따르고 있는데요. 종교개혁자인 칼빈이 제네바에서 이 신정정치를 꿈꿨었기 때문에 이 무천년 교리를 뛰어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 무천년설을 믿게 되면 세계관이 이 세상 중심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분들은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 상징적인 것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분명히 나와 있는 천년왕국을 이것은 없다, 이것은 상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관련된 성경 구절의 해석들을 다 영적이고 상징적인 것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천년설을 믿는 분들은 지금 이 세상이 천년왕국이라고 믿기 때문에 이 천년왕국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교회가 정치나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로마 카톨릭이 대표적입니다. 전 세계의 정치와 종교를 통합해서 신정 정치로 다스리는 것이 어거스틴 이래로 로마 카톨릭이 추구하고 있는 목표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무천년설에서 후천년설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요. 후천년설은 지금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은 무천년이랑 똑같은데 이 세상이 점점 더 천국처럼 좋아지다가 완전히 천국처럼 되면 그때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원래 이 후천년설은 성경적인 근거도 약하고 별로 주목받지 못하다가 산업혁명 이후에 굉장히 인기 있는 학설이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산업혁명 이후에 세상이 눈만 뜨면 바뀌고 점점 풍요로워지면서 급격히 발전하니까 사람들은 이 세상이 영원히 점점 더 진보할 것이라는 세계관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산업혁명의 세계관에서 나온 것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그러니까 진화론은 과학이 아니라 이러한 세계관에서 나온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진화론에 반대되는 과학적인 증거들이 나와도 다 무시하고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세상이 영원히 진보할 것이라는 세계관에서 나온 것이 공산주의 사상입니다. 이 세상이 공산화가 되고 빈부의 격차가 없어지는 것이 천국이 되는 것이라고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공산화가 되는 것을 진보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진보라고 부르죠. 이것은 믿음이기 때문에 논리적인 설득으로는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가 유사 종교로 분류되는 것이죠.
이 영적인 흐름이 보이십니까? 좌측으로 갈수록 행위 구원을 강조합니다. 교권주의가 강, 강해지고요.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 성경에 나오면 이것은 실제 사건이 아니라 상징적인 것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과학적인 증명을 시도하든지 어쨌든 머리로 이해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좌측으로 갈수록 이런 자유주의 신학이 강해지게 됩니다. 좌측으로 갈수록 더블유씨씨나 종교다원주의 쪽으로 흐르, 흐르게 되고요. 친동성애, 페미니즘, 해방신학, 민중신학 다 이쪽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환경운동, 노동운동, 사회주의 운동, 인권운동 하는 분들이 다 이 세계관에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천년왕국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는 천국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악과 바벨탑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인본주의의 죄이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인간의 사상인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도 보수적인 신앙을 지키는 분들이 많이 있고 아직도 훌륭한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세계관이 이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지나고 결국 열매를 보면 변질이 되고 좌경화가 되든지 아니면 반대로 번영신학에 물들든지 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지금의 전 세계의 교회들이죠. 전 세계에서 무천년주의 종말론을 따르는 교단들의 좌경화, 더블유씨씨 배교의 흐름을 보면 이 무천년 후천년 종말론의 영적인 열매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로마 카톨릭이 이 땅에서의 권력을 추구하기 위해서 초대교회의 종말론적인 세계관을 뒤엎고 현 세상 중심의 세계관으로 바꾸는 씨앗을 뿌린 것이 말세에 이렇게 엄청난 악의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천년설과는 반대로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미래의 천년왕국이 올 것이고 천년왕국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이라고 믿는 것을 전천년설이라고 하는데요. 천년왕국 전의 재림이라고 해서 전천년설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무천년주의자들은 이 전천년 믿는 사람들을 말씀을 문자 그대로 곧이곧대로 믿는 아주 무식한 사람 취급을 하는데요. 어쨌든 이 전천년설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종말론적인 세계관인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에도 아주 열심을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개신교 초기에 선교사로 들어왔던 분들이 다 이 전천년을 믿는 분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유명했던 목사님들이 다 이 전천년을 믿었고 아직도 그 전통을 따라서 이 전천년을 믿는 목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고신대 교장, 합동신학원 교장, 총신대 대학원장을 역임하셨던 박윤선 목사님이 아주 열정적인 전천년주의자였는데요. 이분은 요한계시록을 한국어, 영어, 헬라어로 외우고 뒤에서부터 거꾸로도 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장로교 목사님들 중에서 박윤선 박사님께 직접 사사를 받으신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는 전천년주의자가 많고, 팔십 년대 이후에 한국 교회에 돈이 많아지면서 유학 갔다 오고 많이 배우신 분들 중에서는 이 무천년을 믿는 분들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교회의 타락과 무천년 종말론 간의 인과관계는 증명할 수 없지만 분명히 상관관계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주장입니다. 성경 주석으로는 대표적인 복음주의 주석서인 더블유비씨 주석이나 엔아이씨엔티, 비씨엔티 주석이 이 전천년적인 관점에서 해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천년 학설은 휴거가 먼저냐, 대환란을 통과하느냐 등에 따라서 또 나눠지게 되는데요. 각각의 학설들이 성경적인 근거가 있고 또 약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의 차이가 나는 것은 아직 가리워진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저는 미래의 대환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도의 현재 인생에 대한 태도를 결정짓게 되는 세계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적인 지침은 명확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오늘 당장 주님이 오실 것처럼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세계관을 가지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휴거에 대한 믿음을 현실을 회피하거나 고난을 회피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바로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입니다. 이 세상 중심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가지기가 힘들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고난과 핍박이 다가오면 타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세계관으로 몸의 부활과 주님의 재림을 확실히 믿고 사모하는 사람만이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교회에 올바른 종말론의 진리와 세계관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몸의 부활과 주님의 재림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어떠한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